페이지 어디 할 차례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래, 아, 이윤재 알았어. 어디 할 차례죠, 어디?
오십,
빨리 합시다.
팔, 팔십칠 쪽이요.
페이지 팔십칠 쪽. 팔십칠 쪽 질문 있어요? 연습 문제 풀이 갑니다.
개인적이.
응?
아, 다른데요.
절대부등식 하자고? 구십오, 구십육 쪽 할게요. 전 시간에 절대부등식까지 다시 했던 것 같은데 구십오, 구십육 쪽 질문할 거 있으면 질문하세요.
네. 오십육이요.
구십육 쪽이요? 잠깐만요.
질문해.
연습 문제 개념 원리고요.
나오세요.
연습 문제고.
어?
귀류법이 뭐예요?
전 시간에 해줬잖아.
안 했어요. 계속 미루다가.
왜 나중에
내가 문제 풀이를 해줬잖아. 다시 한번. 이거 백사 쪽, 백사 번 해줬잖아.
해주셨어요.
백사 번.
아, 해주셨어요.
맞아요. 선생님 해줬어요, 여기.
해줬어요.
백사 번 해줬다니까?
백이 번도 해줬어요.
응? 백이 백사 해주셨어요.
맞아요. 백이 어렵다 했어요.
방금 그 칠판에 있던 게 백이 번이잖아요.
어.
이번에 해주셨는데
저 안 했어요.
어.
백사 안 했어?
백사 안 했어.
백사 안 했대요.
백사 안 했어? 백사부터 할게요. 미안해.
백사번에 기억인데요.
백사, 백사 했는데?
귀류, 아니야, 백사 번 안 했어. 맞아. 기억이 납니다.
백사 다시 이.
백사 번 할게요. 페이지 연결해서 합니다. 맞아, 맞아. 전 시간에 백사 번 하려다가 애기 와갖고, 우리 아들이 저기 와갖고선 못했던 것 같아.
그래요? 재밌어요.
이게 지금
구십오 쪽이고 백사 번 할게요. 귀류법을 먼저 좀 짧게 설명할게요. 이거 뭐 맨 처음에 요거는 M제곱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엠엔이 자연수고요. 그 다음에 M제곱 플러스 N제곱이 홀수이면, 홀수이면, 어, 엠엔도 엠엔 짝수이다. 얘거든? 얘를 증명할 건데 첫 번째 뭘로 증명하라고 그랬죠? 대우증명법으로 증명하라고 그랬어요. 그죠? 그럼 나 먼저 대우증명법은 대우를 먼저 써볼게요. 대우. 불러봐, 황태경. 대우. 대우 부르세요. 이 명제에 대우 부르라고. 대우가 뭐야?
아,
최대율. 대우 불러봐봐.
엠엔이 홀수이면
그렇지. 이렇게 나와야지, 태경아. M 곱하기 N이 홀수이면, 홀수이면,
어, n제곱 플러스 n제곱이 짝수이다.
어, 짝수이다. 이걸 증명하겠다는 얘기예요. 얘가 참이면 얘가 참일 거고요. 얘가 거짓이면 얘가 거짓일 거라고요. 이해하죠? 무슨 말인지? 엠엔이 홀수이려면, 엠엔이 홀수이려면 이렇게 놔볼게요. M 곱하기 N이 홀수라고 했잖아. 그지? M 곱하기 N이 홀수라고 했나, 문제에서?
네.
그죠? 음.
배우가
M 곱하기 N이 홀수이려면 딱 하나밖에 없어요. 얘도 홀수여야 되고 얘도 홀수여야 돼. 그지? 홀수 곱하기 홀수가 홀수입니다. 그죠? 얘도, 얘가 홀수가 나오려면은 얘도 홀수이어야만 하고 얘도 홀수이어야만 해. 그치, 태경아?
음,
홀수 곱하기 짝수는 짝수예요.
짝짝은 짝수일 거고. 영상 알겠지 무슨 말인지? 그럼 얘가 홀수랑 홀수야. 어? 원래 이제 이렇게, 이렇게 쓰거든? M을 내가 이 케이 플러스 일이라고 쓰고 N을 뭐 이 피 플러스 일이라고 둬볼게. 이해하죠 무슨 말인지?
네.
원래 이렇게 증명하는데 우리 이미 알잖아. 홀수 제곱하면 홀수 나오고요. 홀수 제곱하면 홀수 나오잖아요. 홀수랑 홀수 더하면요? 짝수 나오죠.
네.
얘도 홀수일 거고 얘도 홀수가 된다고.
둘.
근데 우리 이제 홀 홀 더하면 짝수가 되잖아. 그치? 참이야 참. 그래서. 근데 어 시험 문제에서 이게 홀 홀 홀 이렇게 쓰면 안 되잖아. 그치? 눈으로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예요. M 값을 내가 홀수기 때문에 이 케이 플러스 일이라고 둘 거고 N 값을 홀수기 때문에 이 피 플러스 일이라고 둘 거라고. 이해했어? 대입을 할게요, 여기다가. 그럼 M제곱 뭐가 돼요? M제곱은? M제곱은 이 케이 플러스 일의 제곱이니까 사 케이 제곱 플러스 사 케이 플러스 일일 거고요.
제곱.
N제곱은요, 이 피 플러스 일의 제곱이기 때문에 사 피 제곱 플러스 사 피 플러스 일이 돼요. 이해합니까? 무슨 말인지?
예, 더해요.
두 개를 더한다 그랬죠? 더한다 그랬죠? 두 개 더할게요.
그 이로 묶이고.
두 개 더하면요, 이로 묶이죠? 이 케이 제곱 플러스 이 케이 나간 거예요. 그죠? 플러스를 날 그 다음에 이 피 제곱 플러스 이 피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거라고요.
네.
플러스 이가 이로 묶여 나갔으니까. 한 번 더? 이해했어? 그러면 결국 뭐가 되는 거야? 이 곱하기 얼마 얼마 꼴이고 뒤에 남는 게 없으니까 무조건 짝수일 수밖에 없죠. 얘를 증명한 거예요. 이게 대우증명법이야. 황태경 알겠어?
아니요.
어디서 모르겠어?
처음부터.
여기서부터 이걸 모르겠다고?
아니, 그것까지 모르는데 저 아예 짝이라고 해서.
이거 모르겠어?
아,
이건 이해했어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우리는 안다니까. 홀수 홀수에서 홀수가 나오고요. 홀수를 제곱하면 홀수가 되고 홀수를 제곱하면 홀수가 되기 때문에 홀수끼리 더하면 짝수가 됩니다. 얘는 알겠는데 시험 문제 이렇게 쓸 수가 없잖아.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M을 내가 홀수라고 가정을 한 거야. 이 케이 플러스 일 홀수 맞잖아. 시끄럽게 할래? N값 홀수 맞잖아. 이 피 플러스 일 맞아? 플러스 일이 남으면 홀수가 되잖아. 얘를 홀수라는 표현을 이렇게 쓴 거야. 일이 남으니까 일 집어넣으면 삼, 이 집어넣으면 오, 삼 집어넣으면 칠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해했어 무슨 말인지? M이라는 놈을 M값이라는 놈을요 홀수란 말 때문에 이 케이 플러스 일로 둔 것뿐이고 N이라는 놈을 이 피 플러스 일로 둔 거라고. 용상 알겠냐 무슨 말인지?
쌤.
어. 어.
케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마음대로 하세요. 관계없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플러스 쓰는 게 더 좋아요. 어, 네 마음대로 마이너스 써도 관계없어. 짝수에서 하나를 더했습니다. 홀수입니다. 표현한 것뿐이야. 알겠어 여기까지?
네.
그 다음에 제곱한 거야. 두 개 더했다고요. 그랬더니 어떻게 돼? 이 곱하기 얼마 얼마 꼴이 나왔지? 짝수죠. 이게 대우증명법이야. 그러니까 시험에 나오면 이렇게 써줘야 돼. 자, 그 다음에 귀류법 볼게요. 지워도 되죠? 지웁니다. 지워볼게요.
귀류법은 뭐냐면은 부정을 하는 거예요. 가설, 가설을 세운다고, 가설을. 귀류법으로 증명을 할 건데, 맞다라고, 얘 지금 맞은 증, 얘 맞은 증명이거든? 근데 그래서 얘를요, 가설을 해보는 거야. 첫 번째, 어떻게? M 곱하기 N이 짝수가 아니라면 이라고 가설을 세워보는 거야. M 곱하기 N이 짝수가 아니라고요. 즉, 무슨 말이야?
홀수.
어. M 곱하기 N이 홀수, 따라서 M도 홀수, N도 홀수라고 가정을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하죠, 무슨 말인지? 그럼 나 똑같아. M 값을 홀수기 때문에 이 케이 플러스로 놓고 N 값을 이 피 플러스로 놓을게요.
플러스 일.
그래서 여기 이제 얘가 되는지 안 되는지 살펴보겠다는 얘기야. 이해했어, 무슨 말인지? 홀수라는 말, 얘 홀수라고, 가, 이 말은 이 말이고 이 말은 이 말인 거잖아. 그치? 이해하지, 무슨 말인지? M 곱하기 N이 홀수면은 M도 홀수고 N도 홀수여야 되잖아. 그래서 M 값을 아까 전에 이거 대유증명법 했던 것처럼 이 케이 플러스로 둔 거고 이 피 플러스로 더 본 거야. 홀수 홀수를 표현하기 위해서. 얘를 제곱할게요. 두 개 더한다고요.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두 개 더한 거예요. 어. 그래서 이로 묶어낸 것 뿐이야. 두 개 더해서 이로 묶은 거야. 그럼 얘 짝수야 홀수야? 황태경 얘기해봐. M제곱 더하기 N제곱 짝수야 홀수야? 짝수죠? 그러면 이, 이 애에 대해서 모순이지 지금. M제곱 더하기 N제곱이 홀수라며. 근데 내가 얘가 아니라고, 얘가 짝수가 아니라고 해서 쭉 증명할 때 모순이 생겼잖아, 그치? 이게 귀류법이에요. 따라서 내가 세운 이 가설은 참이야 거짓이야? 틀린 거짓이잖아, 그치? 이해합니까? 내가 세운 이 가설이 틀렸다고. 따라서 뭐예요? M 곱하기 N은 짝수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음.
이게 귀류법이야.
항상 거꾸로 말해야 돼요.
네. 내가 세운 이 가설이 틀렸습니다를 찾는 거야. 모순이 생김을. 그게 귀류법이야.
그러니까 맞게 말해서 처음부터 다시 다 가설 세워야 돼요.
다시 한번.
가설을 딱 두 개 중에 하나 세웠는데
어. 어. 두 개 중에 하나가 아니지. 얘를 부정하면서 내가 가설을 세운 거잖아, 지금.
아,
M 곱하기 N이 짝수라며. 그 M 곱하기 N이 짝수가 아니라면 가설을 세웠더니 조건에 대해서 지금 틀리고 있잖아요. 조건, 조건과 지금 결론 아니야?
조건이 있어야지 귀류법 할 수 있는 거죠.
당연하죠. 모든, 모든 게 다 그렇지. P면 Q대. 잘 들어. 윤수야, 잘 들어. 중요해, 귀류법.
네.
어? 어. 승질 낸 거야? 어. 넘겨볼게.
잘 적어두세요. 여러분들 해설지를 봐도 내가 유일하게 해설 봐도 괜찮아 라고 얘기하는 데가 여기 명제 파트예요. 어, 해서 나머지 파트는 보지 마세요. 아, 생각이 죽거든. 근데 어, 명제 파트 있잖아요. 절대부등식이랑 명제 증명하실 파트는 해설을 많이 읽으세요. 괜찮아요, 그거는. 알겠지? 어, 좀 많이 봐, 영상아. 중요하다, 진짜. 어, 잘 적어두시고요. 귀류법이 뭔지 알겠어? 어? 궁금했잖아, 귀류법. 이게 귀류법이야. 귀자가 뭐라고? 이제, 어, 뒤로 간다는 얘기고.
네.
류자가 플로우.
오,
알겠죠? 백 플로우. 알겠지?
비에프
어. 베스트 프렌드 아닙니다.
대박. 아, 근데 이거 방송 찍는 거 저희만 보게로 아예 바꾸면 안 돼요?
왜?
저희 지금 사십만 원 주고 이거 지금 강의 듣고 있는데 유튜브에 올라가면 그거 지금
어. 너네는 실강을 듣잖아, 대신.
아니 이게 갑자기 정우가 이걸 듣는다고 생각하니 갑자기 열받아가지고요.
야, 특정인만 못했게 할 수 있냐?
네?
<laughs>
아니 카페 같은 데로 거기다 올리면 안 돼요? 그런 데다가?
어디다? 그렇게 할까?
네, 그렇게 하는 게 훨씬 카페 하나 만들어가지고 가입하게 해가지고 거기서 보는 게 차라리 낫지.
카페 하나 만들어서?
갑자기
보지도 않는 것들이 꼭 이렇게 있잖아요. 댓글 걸어.
아니 갑자기 야 지금 사십만 원 주고 지금 비싼 게 내고 지금 학원 다니는데.
평상시에 보지도 않는 것들이 아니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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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부만 하는 거고, 내가 했잖아.
아 맞아.
이거 목적은 너네들 들으라고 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아니 뭐 우리는 정작 듣지도 않는데 박정우가 듣는다고 생각하니까 열받아가지고.
알았어, 알았어. 그거 다 들어간다. 저거 삐진다.
아 그렇죠.
그거 고민해볼게, 그 부분. 어.
나쁘지 않은 서제스트였죠.
그 부분 고민해볼게. 구십육 조 질문하세요.
개웃기네. 백팔 번 빼고
어, 백팔 번 이후가 아니라 백팔 번 빼고 다?
다 맞았어요.
알겠습니다. 백오 쪽부터 갈게요. 백오 번부터 갑니다. 지워되죠? 백오 지워되죠? 어.
조금 왜
민서 왜 안 와요?
이따가 오라고 했어, 대신. 이미 지금 올 수 없는 상황이라서
왜요? 늦게 일어났대요?
가족끼리 잠깐 나갔대, 외국.
아, 외국으로?
잠깐 외국.
자, 합니다. x제곱, 실수 엑스와이 값에 관계없이, 어, 관계없이, 관계없이 밑줄. 이거 풀어서 맞았으면 잘한 거고.
이건 저거에 내림차순 해야 돼요.
네, 맞아요.
Bloody hell.
나 좀 봐봐요. 실수 X, 엑스와이 값에 관계없이 무조건 이러이러한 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대요. 그지? 그럼 나는 x가 됐건 y가 됐건 관계없거든? 그냥 내림차순을 먼저 잡을 거야. x에 관한 내림차순을 먼저 잡을게요. 그럼 x를 제외한 나머지 문자는 상수 처리하는 거잖아. 상수 취급하는 거잖아. 그래서 이렇게 보겠다는 얘기야. 봐봐. x제곱이고 X 있는 게 여기 있잖아요. 플러스 이에 이와이 플러스 삼 엑스가 될 거고요. 나머지 얘네들 있죠. 어, 씁니다. y제곱에 플러스 엠와이 플러스 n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있어요.
그렇죠.
그지? 그러면 x에 관한 이 차식이 나 좀 봐봐요. 아래로 볼록인 아래로 볼록인 x에 관한 이 차식이지. 아, 여기 y가 돼야 되네. 죄송합니다. 이렇게 되죠. 이것 때문에 그런 거지? 지금.
아니요, 뭐 하는 것 때문에
떠났잖아. 집중 좀 합시다.
때문에 안 보여. 백오 번.
이렇게 돼 있잖아. 이렇게, 그지? 이렇게 있는데 봐봐. 뭘 집어넣고 간에 무조건 성립하는 게 절대 부등식이잖아. 아래로 볼록이는 이 차식이 있는데 아래로는 이 차식이 있는데 영보다 크거나 또는 같아야 돼요. 이렇게 있던가 이런 식으로 있다는 얘기잖아. 그지?
네.
따라서 뭐가 떠올라야 돼? 판별식 D가 요놈의 요식의 판별식 짝수니까 짝수공식 쓸게요. B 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작으면 공중에 붕 떠 있는 거예요. 같으면은 X축에 다 있는 거니까. 이해했어? 무슨 말인지? 어. 그럼 풀면요. 풀면은 y제곱 플러스 육 와이 플러스 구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엠와이 마이너스 n 값이 전부 다 작거나 같다. 얘, 얘 날라가고요. y를 묶어볼까요? 육 마이너스 m y고 플러스 구 마이너스 n 이렇게 되겠네요. Y 값에 관계없이 얘가 늘 성립해야 돼요. Y 값에 관계없이. 그럼 얘를 영으로 만들어버리면 되겠지, 그치? y에 뭐가 온 간에 관계없이 영으로 만들어버리면 되니까. 이해합니까? 무슨 말인지? 따라서 m 값은 무조건 얼마죠? 육일 수밖에 없어요. 이해하죠? 그 다음에 구 풀, 구 마이너스 n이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거든. 그럼 성립할 거 아니야? 넘기면요, 구 엔 이렇게 될 거예요. 됐습니까? 이해하죠? 그래서 최소값은요, n이 아무리 작아져봤자 어디까지, m은 육으로 확정이 난 거고 n 값은 부등식이기 때문에 값이 변하는 건데 아무리 작아져봤자 어디까지밖에? 구까지밖에 못 작아지잖아요. 그죠? 따라서 m 플러스 n의 최소값은 뭐가 되죠? 십오가 답입니다. 어. 육 플러스 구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해하죠? 정리하세요. 백오 번 되게 쓸만했어요. 별표 하나 치시고요. 굉장히 좋았어요, 문제. 근데 자이 좀 풀고 있어. 보면은, 어? 애들 해야지.
자이스토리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아파트 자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지에스 자이 얘기한 거야.
오.
야, 너 사탕 좀 앵간히 먹어, 임마. 당뇨병 와.
아니, 얘가 자꾸 이거 와가지고 안 먹을 수가 없어요.
지웁니다. 더 쓸 거야? 다 썼어?
어떻게 주는데 안 먹어.
아니요, 어떻게 정리할까요?
위험해.
어?
어떻게 정리해요?
다시 한번 문제 좀 볼게요. 용상아, 뭐라도 좀 적던가, 시. 그만 손도 좀 물어뜯고.
적었는데.
다 적었어?
안 만들었어요.
자, 이 문제 정리 좀 할게요. <laughs> 잘했어.
아, 여기 적었어요.
그런 정보 아주 좋아. 가끔 쟤네 귓방맹이 때려, 알겠지? 어, 봐봐요. 정리 좀 할게. 칠판 집중. 문제 정리하고 다 갖고 풀게요. 봐봐. 실수 엑스와이 값에 관계없이 이러이러한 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대요. y로 잡건 x로 잡건 관계가 없거든? 난 근데 만만해서 x에 관한 내림차순을 적었어. 그럼 x에 관한 이 차 함수지, 이 차식이잖아. 그치? 걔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는 그래프로 이렇게 있던가 이렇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판별식 D가 떠올라야 된다고, 판별식이. 얘가 근이, 근이 없다는 건 근이 하나 있는 거니까 얘 판별식 짝수라서 짝수 공식을 쓴 거예요. 걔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잖아요. 그지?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가 나온 거야. 그래서 여기까지 구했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구한 거야. 그럼 정리해봤더니 이렇게 나왔는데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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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나왔는데요. 얘 지금 X값에도 관계없고 Y값에도 관계없이 늘 성립해야 되는 거잖아. 이해합니까? 뭐뭐 값에 관계없이 이거 항등식이야. 우리 일 학기 때 배웠던 거예요. 그래서 Y에 관한 식으로 정리한 거예요. Y값에 관계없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그럼 얘는 영이고 영이면 M값은 육일 거고요. 왜? 그래야 Y에 뭐가 온 거네 무조건 영 될 테니까. 이해하죠?
음.
그리고 뒷부분이 구 마이너스 n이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된다. 이해하지? 무슨 말이야? 빠르냐, 선영아? 이해 안 가면 무조건 브레이크 걸어. 다시 해줄 테니까. 어. 넘기면 n이 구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가장 작은 값은 구밖에 안 되겠네요. 그래서 구 더하기 육이 육 더하기 구가 답이라고요. 백육 번 할게요. 지금 여기 있는 거 문제 하나하나 다 풀 거야. 다 중요해. 시험에서 예상되는 문제들이 다, 싹 다. 지웁니다. 백육 번 갑니다. 백육 번.
또 지금
백육 번. 이것들이. 너 일로 갈래?
아니요.
걸리적대지 마. 빨리 풀어. 백육 번 갑니다.
이거 풀어요?
미친놈 같아. 그치? 웃겨 가끔 가다가 진짜. 아, 박현준이 없으니까 왜 네가 또 이상한 짓 하고 그래. 한 번 더 해줘 봐봐. 귀여웠어 좀 전에 그거. 어, 귀여웠어. 이 새끼 아주. 아, 깜찍하다니까. A가 일 플러스 A분의 이, 일 플러스 B분의 C, 일 플러스 나도 보고 싶다.
동준이 보고 싶.
A가 있어. 얘를 쫙 정리, 전개는 할 줄 알지?
네.
얘는 전개는 할 줄 알죠? 인간적으로 이건 합시다. 그지?
네.
전개할 줄 알지? 아빠 못하는 사람 손 들어봐. 괜찮아. 손들기 창피하면은 살짝 가슴 앞쪽으로 손가락만 살짝 대세요.
저요.
가운데 손가락 빼놓고 족발 죽여버리겠어. 가운데 손가락. 모르겠다 전개?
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할게요. 일 플러스 B분의 C 플러스 A분의 이비 플러스 에이비분의 이비씨 이렇게 됐죠? 어, 이게 정리야. 그 다음 또 하면 되지. 일, 일 플러스 이씨분의 A 이거 두, 한 거예요. 그 다음 얘 하면요 B분의 C가 될 거고요. 플러스 이 비씨분의 에이씨 플러스 A분의 이비 플러스 이 에이씨분의 이에이비 플러스 에이비분의 이비씨 플러스 이에이비씨분의 아, 이에이비씨.
약분을 합시다.
여기까지 알겠어?
네.
알겠냐고. 그냥 전개한 거야. 이거 전개 진짜 못해서 못 얘기한 거야, 너?
네.
알 줄, 알 줄 알지? 적어. 유튜브로 보던가. 올릴 테니까. 얘 일이고요. 아, 죄송합니다. 약분되니까 B분의, C분의 B가 되죠. C분의 B. 이렇게 할게요. 그 다음에 얘는요. 그러니까 좀 정리할 거 정리하면 일 남고요. 플러스 이씨분의 A가 남, 이씨분의 A가 남고, B분의 C 남고, A, 씨씨, 씨씨 지워지니까 이비분의 A 남고, 플러스 A분의 이비 남고, 약분해서 C분의 B가 남았을 거예요. 플러스 비비 지워지니까 A분의 이씨가 남고요. 플러스 일 남겠죠. 이해합니까? 두 개씩 적당하게 묶겠습니다. 이해가지 무슨 말인지? 이는 냅둘 거고, 잘 봐. 이는 냅둘 거고, 뭐야. 위, 위, 윙크라고 그래, 임마. 가슴 설레게.
머리만 보세요.
앞에 앞에 얼마나
남학생들 윙크하지 마. 죽여버릴 거야. 봐. 봐봐. 자, 봐봐요. 어떤 게 이해 안 갔어?
눈이 작아서 안 보인대요.
빨간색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이거?
네.
원래 이렇게 있던 거예요.
맞아요.
얘가, 어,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나온 거고, 이렇게 나온 거잖아, 지금. 그지?
네.
그러니까 이 씨에이분의 이에이비가 있었던 거죠, 이렇게.
네.
그지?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요거 한 게 이거잖아. 지금 어떻게 한 거냐면 일을 하나, 둘, 얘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여덟 개 한 거야.
근데 빨간색 아까 빨간색은 뭐예요?
어떤 거?
아까 선생님 저 빨간색.
약분했던 걸 적은 거지, 아예.
저였던 거.
약분했던 거를 에이에이 이 지어서 C분의 B 적었던 거지.
아.
C분의 B가 나오지. 됐지? 어. 그럼 봐봐요. 여기까지 얘랑 얘랑 더한 게 이가 나온 거고, 씨에이 있는 거하고 에이씨 있는 게 얘랑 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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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지금 산술기하를 쓸 거예요. 두 개를.
두 개 산술기하 쓰겠다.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이 두 개를 산술기하 쓰겠다고요. 그럼 두 배 루트 에이비 곱하면 일 나올 거 아니야, 이렇게. 그치? 두 개 곱하면 날아가니까 약분되면서. 얘 두 개 합치면 그 최소값 일이겠네요. 이렇게. 이해합니까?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랑 얘랑 산술기하 써도 두 배 루트 에이비 하면 일 나옵니다. 얘랑 얘랑 약분해도요? 일 나오잖아요. 정답 오요.
저 앞에 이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루트? 아, 다 이네요. 죄송합니다. 다 이가 되겠죠. 이에이비니까. 이, 이가 되죠. 죄송합니다. 다 이, 이, 이가 될 거예요. 팔이 답이네.
음.
선생님 알겠냐? 팔이 답이에요.
아니야.
이 번 해보시고요. 넘어갈게요. 이 번 해보세요. 똑같아요. 적절하게 두 개씩 묶어서 산술기하 쓰시면 됩니다.
아, 여기, 여기.
이 번 해줘? 백육 번에 이 번?
아니요.
아니요.
해보세요. 그 다음에 백칠 번 할게요. 백칠 번. 치워되죠?
아, 잠깐만요.
네, 정리하고 정리하세요. 기다려드릴게요. 왜 더듬어? 더듬이야? 왜 더듬어?
끝.
백칠 번 볼게요.
이렇게.
색깔 색깔. 여기라고 해야
백칠 번.
되는
안녕히
문제 읽어볼게요. 에이비 양수고요. 에이비 양수고, 에이비 양수입니다. 문제에서 묻는 게 사 마이너스 에이분의 구비인가요? 에이분의 구비 일 마이너스 비분의 A. 얘가 엠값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가 항상 성립하도록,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어, 엠값의 범위를 구하세요 라고 문제에서 물어봤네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 부분을요, 먼저 좀 저, 어, 전개를 해볼게요. 사 마이너스, 어, 비분의 사에이 마이너스 에이분의 구비 플러스 약분되면서 구 나오나요? 요거 좀 전개한 거야, 그지? 그럼 얘는 십삼에 마이너스 비분의 사에이 플러스 에이분의 구비요, 이렇게 되겠죠. 이해하죠? 무슨 말인지? 나 혼자 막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이해해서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그럼 이 부분이 지금 산술기하를 쓸 수 있잖아요. 왜? 양수, 양수, 양수니까, 그지? 어, 두 배 루트 에이비 곱하면 에이에이, 비비 날라가니까 삼십육이 나오겠네요. 육의 제곱이죠? 육으로 나오니까 얼마가 돼요? 십이가 되겠죠. 이해합니까? 무슨 말인지? 됐어요? 그럼 얘는 아무리 작아져봤자 어디까지밖에? 일까지밖에 못 작아진다는 얘기예요. 십삼 마이너스 십이니까. 이해합니까? 무슨 말인지? 빨랐나요?
아니요.
그래서 일, 엠 얘가 답이에요. 별거 아니죠.
백팔 번은 해줘요 말아요?
해줘요.
백팔 번 합니다.
쌤, B분의 사이에는 저 빨간색 동그라미 친구들은요.
왜? 네.
하고요.